오늘은 사순 4주일 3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시편 30편, 복음서는 요한복음 4장 47절에서 52절, 차보람 사제 묵상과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5편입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성을 올리자. 감사 노래 부르며 그 앞에 나아가자. 노랫가락에 맞추어 환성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깊고 깊은 땅속도 그분 수중에, 높고 높은 산들도 그분의 것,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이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어서와 허리 굽혀 경배드리자. 우리를 지으신 주님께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30편. 주여, 나를 건져주셨사오니 높이 받들어 기리나이다. 원수들이 나를 보고 비웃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나의 주 하느님, 살려달라 외치는 내 소리를 들으시고 병들었던 이 몸을 고쳐주셨습니다. 주여, 내 목숨 지하에서 건져주시고 깊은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려주셨습니다. 그의 진노는 잠시뿐이요 그 어지심은 영원하시니 저녁에 눈물 흘려도 아침이면 기쁘리라. 당신은 나의 통곡하는 슬픔을 춤으로 바꿔주시고 베옷을 벗기시고 잔치옷으로 갈아입히셨습니다. 이는 내 영혼이 끊임없이 주를 찬미하라 하심이니 주 나의 하느님, 그 은총 노래에 담아 영원히 찬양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요한복음 4장 말씀. 그는 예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를 찾아와 자기 아들이 거의 죽게 되었으니 가파르나움으로 내려가셔서 아들을 고쳐달라고 사정하였다. 예수께서는 그에게 너희는 기적이나 신기한 일을 보지 않고서는 믿지 않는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도 그 고관은 선생님, 제 자식이 죽기 전에 같이 좀 가주십시오 하고 애원하였다. 예수께서 집에 돌아가거라. 네 아들은 살 것이다 하시니 그는 예수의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길에 마중 나와 그의 아들이 살아났다고 전해주었다. 그가 종들에게 자기 아이가 낫게 된 시간을 물어보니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다는 것이었다.
복음서 독서 후 성가는 참회 송가입니다.
하늘 천국 우리의 지배자이신 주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모든 의로운 자손들의 하나님, 당신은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광대한 창조물로 채우셨도다.
당신 앞에 세상 만물이 떨고 놀라며 당신의 힘을 두려워하나이다. 그러나 당신의 자비로운 언약은 우리가 헤아릴 수 없어 인간의 이해가 미치지 못하나이다.
주여, 당신은 참으로 동정이 많으시며 오래 참으시고 자비가 크십니다. 당신은 손을 걷어서 우리의 죄를 벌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주여, 당신의 자비가 크심으로 죄인들에게 용서를 약속하셨으며 그들이 지은 죄를 뉘우치고 구원받게 하셨나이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얻고 호소하나이다.
주여, 지금 나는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선하심을 얻고 호소하나이다. 주여, 그러므로 당신께 이 기도를 바치오니 주여, 용서하소서. 나를 용서하소서.
나의 죄가로 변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땅끝까지 정죄하지 마소서. 주님은 뉘우치는 자들의 하느님이시니 당신의 자비하심을 내게 보여주시리이다.
나는 비록 쓸모없사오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구원하소서. 내 일생 끊임없이 주님을 찬양하리.
하늘의 모든 권세가 당신을 찬미하여 노래하며 영광은 세세 영원히 당신의 것이옵니다. 아멘.
차보람 사제의 묵상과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 사역은 이 세계를 향한 하느님의 궁극적인 의지를 시간과 공간 속에서 드러냅니다. 영혼의 치유는 하느님의 말씀이 이 땅에 성육신하신 이유입니다. 참 하느님이시고 참 인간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신성과 인성이 하나로 연합될 때 죄로 얼룩진 인간의 인성은 하느님의 거룩하고 복된 신성을 통해 치유됩니다. 그리스도의 인간적 몸은 이제 하느님의 능력과 은총과 사랑이 흘러나오는 통로가 됩니다. 그분은 죄 지은 이들과 아픈 이들이 오기를 기다리시지 않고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먼저 찾아오십니다. 아픈 이들을 치유하신 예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는 교회 안에 지금도 현존하시고 살아계셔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기꺼이 당신의 몸을 내어주십니다.
성찬의 전례 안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진실로 한 몸을 이루며 그분과 신비롭게 연결됩니다. 그분과 한 몸을 이룰 때 우리의 영혼은 하느님의 치유를 가져오시는 성령이 활동하는 곳으로 변화됩니다. 치유하시는 주님의 은총에 매 순간 자신을 내어 맡기는 삶을 향해 나아갑시다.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하느님, 하느님의 말씀이 인간이 되셔서 우리에게 참된 구원의 길을 보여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비오니 우리가 당신의 치유하시는 은총에 언제나 의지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느님의 은총을 이 땅에 드러내셨듯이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어 하느님의 사랑과 축복을 이 세상에 흐르게 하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를 세례를 통해 부활의 증인으로 불러주셨으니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인간의 모든 고통을 치유하시는 그리스도를 이웃들에게 증언하는 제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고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오늘의 본기도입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우리는 주님 안에서만 참 평화를 누릴 수 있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극진한 사랑 안에서 진리를 따라 삶으로써 어둠의 행실을 벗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모든 좋은 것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나이다. 비오니 주님의 교회를 돌아보시고 서울교구의 주교를 선출하는 우리 모두의 마음을 인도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돌보며 진리를 선포하고 교회 일치를 위하여 헌신할 충실한 목자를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야훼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 짓는 자들의 수고가 헛되며 야훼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일이다. 사랑으로 언제나 우리를 돌보아 주신 하느님, 지금까지 이천교회 건축을 위한 준비 과정 중에 세세히 돌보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겪어야 했던 일들이 우리를 한 번 더 깨우쳐 나아가는 길이었고 우리를 단련시키는 과정이었음을 알게 하여 주셨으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설계부터 시공과 준공까지 아직도 먼 길이 남았으나 모든 것을 아버지 하느님께 맡기오니 돌보아 주소서. 건축의 모든 과정 중에 하느님과 교회를 위해 쓰임받는 설계사와 시공사에게 지혜와 영감을 허락하시고 기도로 새 성전을 준비하는 우리 이천교회 교우들이 희망을 품고 더욱 힘차게 하느님을 찬양하며 소망 가운데 하나가 되게 하소서. 주교님과 교구의 모든 교회, 성직자, 신자들, 그리고 마을 주민들이 함께 기뻐하는 사랑과 섬김의 성전이 건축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곽종선 본회포 교우를 위해 기도합시다. 참된 사랑으로 곽본회포 교우와 함께 하신 하느님, 당신을 따르는 곽본회포 교우에게 생명으로 주신 성서와 사랑으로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서 당신의 뜻을 살피고 이해하며 당신의 빛을 세상 끝까지 증거하는 희망의 빛이 되도록 인도하소서. 본회포 교우가 좌절과 두려움 앞에서도 굳건하게 일어서고 말이나 행실에서 겸손과 용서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소서. 빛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께 더욱 다가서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당신 뜻에 따라 살아갈 용기를 주시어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의 도구로 쓰임에 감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십자가를 등에 지고 병정들에 이끌려 주님 갈보리의 길을 걸을 때 사람들은 몰려왔네. 죽음의 길 걷는 그를 보려고.
가시면류관을 쓰신 주를 조롱하였네. 채찍 소리에 흥겨워하면서 그들은 소리쳤네. 자칭 메시아를 못 박으라고. 사랑하는 제자마저 모두 떠나버리고 증오와 멸시의 비웃음 속에서 너와 나를 위한 그 애절한 사랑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네. 갈보리 길.
사람들은 말을 했네. 이젠 모두 끝이라고, 더 이상 그를 기대할 수 없다고. 자신마저 못 구원한 그는 메시아일 수가 없다고. 갈보리의 그 길만이 진정 구원의 길인 것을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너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은 그 길을 걸어가셨네. 고난의 길. 십자가에서 흘린 보혈은 예루살렘 유다와 땅끝까지 구원의 강물이 되어 온 세상을 덮었네. 세상의 모든 죄를 대속했네. 모두 비웃고 조롱하며 떠났던 바로 그 길을
이제 너와 내가 가야만 하네. 생명의 길.